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한 주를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이번 주는 사실 이제 지방선거로 인해서 어, 거래일수가 좀 작긴 했는데, 지난 주말에 추천드렸던 그 sdn 그리고 신성이엔지 그리고 광명전기 어, 괜찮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거의 뭐 한 육 퍼센트 이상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 뭐 이런 어떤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사실 저는 저희들 그 여러분들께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께 고점 추격 매수하는 어떤 그런 매매는 여러분들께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안전한 자리, 어, 지지하는 자리에서 어, 천천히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이 방송만 볼 게 아니라 어, 실질적으로 아주 조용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 어, 아래 하단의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 적재적소에 어, 매수를 해서 급등할 때 수익 챙기는 어떤 그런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일반방에 추천드렸던 어떤 그런 어, 리딩방이에요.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매매로 전환을 했었는데, 자, 지금부터는 그러진 않을 겁니다. 종목을 남발하진 않을 거고 확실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끝까지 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수익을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는. 그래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을 클릭하시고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 에스디엔이라는 차트인데요. 자, 제가 지지하면 사자라고 했습니다. 사자라고 했는데요. 자, 아니나 다를까 어제 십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보유하셨던 분들께서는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만들어졌습니다. 수익이 나왔네요. 네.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고점에서 매도를 했었으면은, 예, 매도를 했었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 어, 평균적인 수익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이 종목이 끝이 났느냐? 끝이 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뭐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하거나 이런 자리에 지지를 했다라고 하면은 또 한 번 매수해 볼 만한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막 잡는 게 아니라, 어, 카카오톡 리딩방을 타고 들어오시면, 어, 이 종목이 상승할 때 좀 더 구체적인 어떤 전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차트를 좀 봤을 때는요, 굉장히 바닥권에서 힘이 많이 들어온 어떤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거 분명히 알고 계시고요. 적재적소에 제대로 된 어떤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인데요. 자, 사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탈하지 않으면 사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저가에 거의 한 이천이백 원 가까이 살 수 있었고요. 그 다음날 바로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십이 퍼센트 상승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자, 한번 봅시다. 자, 십이 퍼센트 상승했으면 십이 퍼센트 상승을 상승하면 수익을 챙겨야죠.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또 재매수권에 오면 조정하죠. 또 조정이 들어오면 재매수하는 겁니다. 뭡니까? 제가 잘 말하는 거 천천히 모아가자. 예. 지금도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 그래서 일 차 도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현재 이 자리에서도 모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상승은 나오지 않았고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는 굉장히 바닥권에 있고 장기 추세 하락 후에 장기 추세 하락 후에 대량적인 어떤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광명전기인데요. 광명전기. 자, 광명전기는 제가 어디서부터 언급을 드렸냐 하면은 여기서부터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도 뭐 육 퍼센트 상승했을 때 단기적으로 수익 챙기신 분도 계셨을 테고, 일 차트 이십일선, 이 검정색이 일 차트 이십일 이동평균선인데요. 이 일 차트 이십일선을 제가 이탈하지 않으면 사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샀던 사람들 어떻게 됐겠어요? 매가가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면 여기까지 올라왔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실질적으로 어제 이 친구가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냈다라는 거죠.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작은 게 아니잖아요. 예, 수익, 예, 가능했습니다. 예. 방송을 꼼꼼하게 보시고 수익을 챙기신 분들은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이제 지금 그 SDN 신성 이엔지 그 광명전기 여러분들께서 자발적으로 매매하시는 것도 어, 참 좋습니다만은 그냥 무작정 막 사면 안 됩니다. 분할 매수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되고요. 매수 일 차 매수해서 또 장이 밀리거나 종목이 밀리면 저점을 보고 다시 또 추가 매수를 해서 상승할 때 수익을 챙기는 어떤 그런 매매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좀 더 괜찮은 수익, 재미있는 수익, 예, 좀 급등하는 어떤 그런 종목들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그냥 방송만 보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아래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하시면 지금 이 세 종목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도 실질적으로 자금이 많지 않는다면 한 세 종목 정도만 보유를 하시고, 세 종목 정도에 막 예를 들어 삼천만 원 정도를 매매를 하고 있다. 그러면 한 천만 원 정도의 한 종목의 비중을 잡고요. 그 천만 원의 안에서 철저하게 분할 매수를 좀 해서 어, 상승하면 수익을 챙기고, 또 다른 종목을 또 하나 또 투입을 하고, 또 두 개 종목 중에 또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챙기고, 이렇게 순환 매매를 계속적으로 빨리 하시는 어떤 그런 분들께서 돈을 좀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급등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최근에 이슈가 있고 힘이 들어온 어떤 종목들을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한번 입장을 하셔가지고 어 좀 재미있는 어떤 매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